우리는 제4차 한국 로잔대회 개최에 대한 입장을 다음과 같이 표명한다. 성명서. 우리는 앞에서는 복음주의를 주장하며 뒤에서는 신복음주의와 신사도운동, 종교다원주의화를 도모하는 국제로잔대회를 반대한다. 하나, 우리는 복음 선교를 광범위하게 위축시킨 국제로잔의 총체적 선교론을 반대한다. 국제로잔은 소위 총체적 선교를 내세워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 전도 우선의 선교 본질을 훼손시키고 사회의 불의한 문제 해결에 주력하는 것이 선교라고 주장하며 성경적 복음 선교에서 크게 벗어나며 변질되었다. 두 번째, 우리는 국제로잔의 서구 유럽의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해서 책임감 있는 선언이나 행동이 전무함을 비판하며 강력히 반대한다. 국제로잔은 서구 유럽에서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어 서구 유럽 교회가 무너질 때 오로지 침묵과 방관적인 태도로 일관하였다. 이것은 국제로잔이 주장하는 사회복음화라는 것이 결국은 성경 진리와는 무관한 것임을 반증한다. 국제로잔은 유구한 서구 유럽 교회의 몰락에 대한 책임을 져야 마땅하다. 세 번째, 국제로잔은 국제로잔이 표명한 성경관의 모호성을 단호하게 반대한다. 국제로잔의 성경관은 자유주의자들과 신복음주의자들의 영향 아래 있다. 국제로잔의 성경적 권위와 능력과 케이프타운 선언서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다는 주관적이고 모호한 성경관을 내포한다. 성경의 완전 무오성을 믿지 않는 자들과의 교류는 성경적인 선교로 갈 수 없다. 이로써 성경의 완전 무오성을 믿지 않는 자유주의 신학을 따르는 자들이 대거 합류할 수 있도록 한 것을 적극적으로 반대한다. 네 번째, 우리는 국제로잔의 신복음주의화를 반대한다. 국제로잔은 신복음주의를 외친다. 신복음주의는 새로운 자유주의 운동이다. 신복음주의의 회색주의와 포용주의적 태도는 성경의 파괴적 비평을 용인하고 결국은 성경은 영감되었으나 모호하지 않다는 교묘한 요설로 성경을 파괴한다.
클로스도 칼빈 신학교 교수는 여기 붙은 신이라는 말에는 옛것에 대한 불만의 뜻이 다분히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고 명료하게 말했다. 성경에는 다른 복음이 없듯이 새로운 복음도 없으며 우리에게는 오직 사도들이 전하여진 복음만이 있을 뿐이다. 메이첸 교수는 신복음주의는 자연철학에 기반한 다른 복음이라고 규정했다. 다섯 번째, 우리는 국제로잔의 포용주의와 혼합주의와 사회주의와 종교다원주의를 반대한다. 제2차 국제로잔대회 1989년 7월 10일로 20일까지 필리핀 마닐라에서 있었습니다. 네, 5명의 강사가 신사도 운동가들이었습니다. 제3차 로잔대회는 안타깝게도 비성경적인 혼합주의자들과 종교다원주의자들, 로마 카톨릭, 정교회 WCC, 남미 해방신학자들을 복음주의 속으로 초대하는 대회가 되고 말았다. 특별히 존 스토트가 임명한 로날드 제이 사이더는 하나님은 막시스트라는 궤변을 주장하고 있는 공산주의자였다. 국제 로잔대회 세 차례 모두 참석했고 로잔 홈페이지를 보면 로날드 제이 사이더는 1980년 로잔대회 국제 로잔대회 사실상 사력 실무 운영의 총괄 책임자로 존 스토트는 로잔의 핵심적인 위치에 그를 임명했다. 이들과 함께 남미 출신 해방신학자들 사무엘 에스코바, 르네 파딜라, 리나이 사무엘 등의 인물들도 친구 혹은 협력자들로서 함께 로잔의 변혁으로서의 선교에 동참했다. 이들의 역량에 의해 제3차 케이프타운 로잔대회에서는 통전적 선교 개념으로 발전했고 전도의 우위성이라는 개념을 배제했다. 표현을 배제했다. 최근에 제4차 국제 로잔대회를 앞두고 한국 제4차 로잔대회를 앞두고 국제로잔의 사전 행사로 진행되는 한반도 평화와 화해건설 consultation이 인천에서 열렸다. 이 로잔 사전 행사의 주제와 주체의 정체를 보면 참으로 충격적이다. 거기 속에는 성서 한국, 한빛누리 등 한국교회 내에서도 주사파 종북 논란이 있었던 좌파 단체들이 주도하고 있다. 놀랍게도 이들은 당당하게 이런 일들이 국제로잔의 중요한 교회의 사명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이것은 명백하게 국제로잔에서 공식적으로 광고한 사전대회이다. 우리는 이와 같은 결코 동의할 수 없는 본질적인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는 국제로잔에 대해서 환대와 관용으로 대할 수 없음을 안타깝게 여기면서 제4차 한국 로잔대회를 적극적으로 반대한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사람을 구원하는 유일한 길임을 선언하며, 복음에 다른 무엇을 섞거나 가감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요 복음의 유일성을 부인하는 것이고 갈라디아서 1장에 말씀하는 저주받을 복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기에 이 대회를 강력히 규탄하고 반대한다. 2024년 9월 10일 한국 로잔대 반대연합 대표, 목회자 반대연합 대표 조덕래 목사. 우리 국제 한국 로잔대회를 반대하는 목회자 연합 우리 일동에는 여러 많은 목회자님들과 또 사역자님들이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그 합신과 고신, 대신, 합동개혁, 백석, AP, ARPC, 종교, 총회개혁, 고려개혁, 예성, 기강, 개혁, 개혁 합동, 또 합수보수 언약, 그리고 제네바 노회, 국제연합 총회, 예, 그 다음에 보수 제일, 합동개혁, 합동정통 진리, 그리고 기독교 침례, 이러한 많은 목사님들과 사역자들과 선교사님들이 우리와 공감하며 이 진리운동, 한국교회를 지키는 이 운동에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대표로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분명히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9월 5일
2024년 9월 5일, 아까 좀 일자가 잘못됐다고 정정 발표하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